새벽에 이슬이 비쳐서 오늘은 병원에 좀 방문해 볼까 합니다. 혹시 몰라서 새벽에 가방을 다 싸두었어요. <laughs> 그럼 병원에 가기 위해서 아주 편하게 옷을 입었는데 오, 당장 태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커다란 배. 꼬물이가 잘 있었습니다. 튼살도 보면 왼쪽, 오른쪽 누가 상처낸 것처럼 있고 임신선은 쭉 그어져 있습니다. 배꼽은 안 막혔어요. 오늘 출산할까봐 너무 떨리네요. <laughs> 안녕.
입원할 줄 몰랐는데 자궁경부가 1cm 열려있고 양수가 파열돼서 바로 입원실로 왔습니다. <laughs> 지금 무통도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 통증은 아직 없어요.
방금 항생제를 맞았는데 진짜 빙글빙글 세상이 어지러웠어요. 마지막 저녁을 먹고 누워서 쉬고 있는데 지금 양수가 계속 콸콸 나오고 있어요. 생리랑 오줌이랑 같이 나오는 느낌. 뜨끈하고 아주 기분이 나쁩니다. 새벽 5시쯤 됐는데 자궁경부가 2cm여서 유도분만 촉진제 맞고 있어요. 인생을 포기할 때쯤 무통을 맞았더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궁경부는 6cm쯤 열렸고 아기도 많이 내려왔대요. <laughs> 무통을 맞고 정신을 차려보니 9cm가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만 내려오면 낳을 수 있대요.
좀 이따 만나, 꼬물랑.
사랑하는 수민아, 꼬물이를 보게 해줘서 정말 고맙다.
수민아, 꼬물이 한 번에 만나자. 아, 화이팅!
화이팅!
그러게.
오케이, 끝.
우리 아기 아빠랑 같이 확인 좀 해볼게요.
이거 잡고 가위 좀 지어보시고요.
다른 안 닿게 조심하시고요. 가운데를 제 쪽으로 밀면서 자르시면 됩니다.
손 가위.
그렇지.
아빠 그대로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지켜주세요.
자, 아빠 손 잡아볼까요? 엄청 조금해요. 애기 태만도 보여주세요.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아빠 이게 손가락 한 번만 쳐줘. 손이 이렇게
어, 눈도 뜨네.
제가 엄마 앞에 잠깐 누를 건데 태반 나와야 돼서 그런 거니까 엄마 힘 안 줘도 돼요. 애기 잘 잡고 있어요. 제가
건강하게 잘 태어났네.
필요하면 도와달라 이렇게 할게요.
발버둥 치는데.
애기 꽉 손이시네요.
아이고, 눌러줘라.
예쁘게 잘 태어났네.
왜 자기 알지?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렇게 한 것 같은데.
150에 97입니다.
아직은 좀 이따 다시 돼요.
우리 한 번 더 울어볼까?
손 꼭 잡고 있어.
이제 괜찮아요. 발가락 한번 세어보시겠어요?
탯줄은 요만큼만 남겨놓고 자를 거예요.
네.
요거는 일주일 정도 되면 떨어져 나오는데 덮어도 될 거예요. 이렇게 손만 잡아주시겠어요? 다치면 안 돼요.
자, 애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빠랑 확인해 볼게요. 자, 아까 눈 뜬 거 보셨죠?
네.
머리, 귀, 코, 입, 손가락, 그리고 세는 다섯, 그리고 하나, 셋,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자가고요. 네, 하나.
네.
그리고 육안으로 봐서는 특이한 소견은 보이지 않으나 이따가 신생아실에서 자세히 보고 혹시라도 뭐 네, 안내사항 있으면 얘기해 주실 거예요.
네. 네.
속눈썹도 엄청 길어. 이게. 자, 아빠랑 애기랑 그쵸, 애기가 엄마 산도를 통과해야 돼서 이건 나중에 다 들어와요.
원래 뒤통수도 이렇게 길어요? 아, 아,
자, 아빠 거기서 이제 엄마 보실 수 있게 자, 소매 걷으시고 애기랑 교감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자, 양수랑 비슷한 엄마 이쪽 보시겠어요? 양수랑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줘서 애기가 안정감 먹고 그리고 아빠랑 교감하는 거예요. 손 발 닦여주시면서 애기 생노래 불러주시고 하고 싶은 말도 해주시고.
꼬물아, 인지가 찍어도.
좋은가 보다.
아빠야, 아빠.
자, 우리 이제 생애 첫 가족 사진을 찍어볼 건데요.